가치 있고 매력 있는 부동산을 전시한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갤러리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경상남도 진주시 소재의 토지인데요. 208제곱미터의 전과 53제곱미터의 답으로 두 필지가 합쳐져 있는 신축 전원주택 부지로 아주 적합한 매물 되겠습니다. 가격도 훌륭한데요. 매매 가격은 후반부에 설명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매물 현황 먼저 보시겠습니다. 경상남도 진주시 이현동 소재로 자연 녹지 지역입니다. 지목은 전과 답으로 나뉘어져 있고 면적은 각각 208제곱미터, 53제곱미터, 이용 상황 또한 전과 답으로 나와 있습니다. 서진주 IC와 차량 5분 거리이고요. 진주 시내까지도 5분 거리라 입지가 너무 좋으며 앞으로는 물이 흐르고 산을 등지고 있는 그야말로 훌륭한 입지의 토지입니다. 항공 영상과 매물 영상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물번호 0022번입니다. 평당 가격 95만원이고요. 총면적 261제곱미터 토지, 매매가 7,500만원입니다. 매물 문의와 접수 문의, 촬영 문의까지 모두 받고 있습니다. 영상 우측 상단의 전화번호로 전화 주셔서 매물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르게 상담 가능하십니다. 매주 2개의 새로운 매물 영상이 업로드 되는데요. 구독과 알람 설정해 주시면 보다 빠르게 좋은 매물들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부동산 갤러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